네, 정보통신기술사 기본 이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계속 이어서 위성통신 시스템의 강우 극복 방안, 적응형 보상 기법. 자, 위성통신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류권 전리층에 대해서 강우, 감쇄 등에서 영향을 받죠. 대기 영향, 강우 영향, 전리층에 대한 영향을 받는데 이걸 보상하기 위해서 상향형 전력 제어 기법을 해서 위성중계기의 beacon 수신을 위해서 직접 상향 링크를 전력을 제어합니다. 상향. Site diversity에서 약 15km 떨어지게 하고요. 적응형 보상 기법에서 Variable Code Modulation, 송신 전력이나 대역폭의 증가 없이 데이터의 중요도에 따라 차등적으로 보내는 방법입니다. 적응형 Ku Ka band에서 HD급의 SVC인 계층적 부하를 적용해서 base layer와 enhancement layer를 나눠서 base layer에는 기본적인 영상을 쓰는 거고 강우가 강한 지역에 대해서는 enhancement layer로 해서 Ku band를 전송하는 겁니다. 적응형 단위 접속은 시스템의 time slot을 강우 감쇄양이 많거나 적을 때 조절해 주는 겁니다. SBAS, Satellite Base Augment System, GPS의 위성 초정밀 위치 보상을 하기 위한 거고요. 기존 GPS는 환경 수신기 등에 의해서 약 15m 안팎 오차가 있습니다. SBAS 오차를 통해서 오차 범위를 1m 이내로 보상하는 거고요. 여기 보면 서비스반 항공기가 있고 여기 보면 GPS 위성이 있고 정지궤도 위성입니다. 이게 GPS 위성은 기지국으로 신호를 보내면은 기준국에서는 기준국 중앙처리국 위성통신국인데 GPS 신호를 받은 기준국은 이를 기반으로 항법 데이터를 생성해서 중앙처리국으로 보내면 중앙처리국은 여기서 보정된 무결성 정보를 위성통신국으로 보내고 위성통신국은 다시 이거를 GPS 정지궤도 위성에 보내고 정지궤도 위성은 다시 항공기라든지 정확한 위치를 측정하는데 보내서 항법을 하는 방법입니다. 항공 사랑부라는 항공 재난 사물인터넷 고정밀 지도 제작, 물류 유통관리 등에 쓰고 있고 항공뿐만 아니라 철도, 선박 등 산업의 파급력이 크고 한국의 SBAS는 카스, KT 항공연하고 항공우주연구원하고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GPS 신호와 SBAS 신호는 사용 주파수 대비 같아서 수신기 교체 없이 소프트웨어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류 시 6초 이내에 경보 신호가 제공 가능하다고 합니다. 같은 내용이고요. 정지궤도 기준국, 중앙, 가운데 있으니까 중앙국, 기준국, 여기 보면은 위성통신국, 여기 위성통신국을 얘로 뺐죠. 얘를 기준국으로 하고 위성통신국 이쪽으로 빼서 올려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그림이 더 헷갈리네요.
같은 내용이고 서비스 해주는 거고 같은 내용입니다. 위치 기반 서비스를 위한 위치 추적 기술. 위치를 추적한다 해서 이거는 A, B, C, A, B, C, D, E, A, B, C, D 다 있어요. LBS 하면 LAP, 여기 Cell ID, LDT, LEP. 그래서 다 같이 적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ocation Application Program, Location Determination Technology, Location Enable Platform에서 다 틀리죠. Location Application Program, 위치 기반의 서비스를 위한 콘텐츠에 대한 처리, 운영 기술, 콘텐츠 서버에 대한 위상을 분석해서 GIS, LCRM, Location Trigger 마케팅에 사용합니다. Location Determination Technology, 사용자의 위치 파악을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위치 파악. Cell ID에서 여기 들어간 거, GPS 들어간 거죠. 와이파이 GPS를 이용해서 추기하는 겁니다. LEP, Location Enable Platform, 이동통신 단말 접속해서 망관리 기능을 수행하고 위치정보 관리하고 서비스 부관 기능을 합니다. MMDB나 공간 indexing을 하는 게 LEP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위치 기반 서비스에 대해서 이게 실외 서비스죠. 네트워크 기반 서비스가 있고 위치 기반이 있고, 네트워크 기반의 Cell ID, AOA, TDOA, 여기 보면 GPS 기반이 있는 거고, EOD, EOTDA, Enable Observer Time Difference에서 네트워크 기반과 위치 기반으로 이제 측정을 한다고 합니다. 뒤에 좀 더 자세하게 있을 텐데요. 아까 똑같이 얘기한 거, 이동성, 즉시성, 개인성, LAP, LDP, LEP, A, B, C, D, E, Location Application Program, Location Determination Technology, Location Enable Platform, 위치 기반 콘텐츠 처리, 위치 기반 위치 파악, 실제적인 게 LDT죠. Location Platform에서 공간 indexing, 이동신 접속, 망관리 목적입니다. 이게. 그리고 크게 실내 위치 기반 서비스와 실외 위치 기반 서비스가 있고, 실내에는 RFP, RF, Radio Frequency, UWB, 위성, RFID나 센서들에서 이렇게 나눈 방법이 있고, 실내는 아까 네트워크 기반하고 위성 기반에서 나눈 게 있고, 그래서 원리라든지 정확도, coverage, 장점, 단점, 네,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힘들죠. 그래서 RTLS, 어떤 Indoor Positioning System, 실내에서 와이파이 AP 또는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장비 위치를 측정하는 겁니다. 위치 측정. 그래서 와이파이 기반 블루투스, UWB, RFID, VLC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너무 많은데 한두 개 써서 적어봐야 될 것 같아요. 위치 기반 측의 고려사항, 제도적 규제, 사용자의 개인정보 동의받아야 되고요. 위치 환경 고려, 실내와 실외 환경의 특성을 고려해야 됩니다.
실내 위치, 고정밀 측위 기술, 구축병이 좀 들 거고요. 와이파이 활용 시 차세대 positioning 기술인 IEEE 802.11AZ, 블루투스는 블루투스 SGI 랑 언급이 돼야 되는 건데요. Real-time location system, 실시간 위치 추적 시스템, indoor position system이라고 합니다. 근거리 및 실내 기어 위치를 추적하는 거고요. Cell ID나 삼각법, fingerprint 등을 합니다. LBS는 CDMA나 GSM을 이용하는 거고, RTLS는 와이파이나 Zigbee, UWB, B 이런 걸 이용하는 겁니다. 이게 약간 틀린 거네요. LBS랑 RTLS랑. 이어서 차이가 있네, 이게. LBS는 이통망 이용하는 거고요. RTLS가 Real-time location system에서 유선망에 기반한 무선망을 이용하는 거네요. 실시간 위치 측위 시스템을 많은 물량을 한 번에 파악하고 기존의 태그 인식 기반 위에 실시간 측을 장착하도록 장점이 있다. LAN location, RF, RF reader, RF 태그 이런 것들이 필요하네요. LBS, 위성, 위치 기반, 이동통신 기반이라고 했죠. 스마트폰에서 GPS 수신기가 내장되어 있어 위치의 측정이 가능하고 LBS는 위치 기반 서비스로 사용자에 의해 변경에 따른다. 사용자, 기지국, 서버, 위치, 네트워크 응용. LBS는 GPS 방식과 cell 방식이 있고 지구가 있고 북극이 있으면은 서경, 동경, 지구가 있죠. 동경, 서경, 북위, 남위에서 측정하는 건데 위성을 한 4개를 둬서 이제 3개로 하는 건데 하나는 보조적이고 GPS 보낸 신호를 삼각측정법으로 추계하여 현재의 위도 경도를 얻고 대부분의 이동통신은 단말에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Cell 방식 AOA, TDOA, TOA, RSI 방식이 있어요. TDOA, Time Difference of Arrival 방식. 시간이 각각 틀리게 동작하죠. 두 개의 신호원이 전파 도달 시간의 차이가 생각하는 거고, 서비스 기지국, 인접 기지국, 서비스 기지국과 인접 기지국 간의 시간 차이를 측정해서 여러 쌍곡선을 그려서 측정하는 겁니다. TDOA는 서비스 기지국 원래 서비스하는 게 있고 인접한 애도 있어 같이 이용하는 거고요. AOA, Angle of Arrival, 각 오는 거의 각도, 수신기부터 들어온 신호의 도래각을 측정하여 위치를 측정합니다. TOA, Time of Differential, 신호원과 수신기 사이의 전파 도달 시간을 측정해서 신호원과 수신기 간의 거리, 순수하게 Time of Arrival이죠. Time of Arrival. 여기 TDOA는 서비스 서인, 서인, 인, 서인, 서비스 인, 서인이 들어가야 된다는 게 핵심이네 이게. TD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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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인, 서비스 기지국, 인접 기지국, differential, 다르니까 인접, Time of Arrival, 그냥 기지국 3개, 그냥 3개는 시간 측정.
RSI, Receive Signal Strength에서 수신 신호의 세기를 측정해서 얼마큼 떨어져 있는지 예측하는 거예요. 위치 인식 시스템, GPS 시스템을 해서 실내 위치 측정 검출하는 게 있고, active badge 방식이 있고, active bag 방식이 있고, active badge는 배지를 이렇게 달고 있다고 하면은 적외선 통신에 대해서만 확인할 수 있는 거고, active bag 시스템은 초음파를 이용해서 측정하는 거고, 또는 RFID tagging을 이용해서 측정하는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LBS가 크게 실외랑 실내로 바뀌는데, 실내는 GPS랑 cell 방식이 있는 거고, 실내는 와이파이 기반과 와이파이 기반이 아닌 것들이 있는 거고, 이렇게 좀 구분해서 좀 정리해 다시 해야겠네요, 이건요. Indoor Positioning System, IPS는 실내 측위 시스템으로 실내 측위 기반 서비스다. IPS 서비스를 위해 기지국, WLAN, WPAN을 이용한다. 그래서 IPS Information Commercial Tracking Automatic Enterprise인데, IPS 서비스가 Information 정보형, Commercial 상업형, Tracking 추적형, Automatic Entertainment 뭐 게임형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IPS 기술은 실내 측위 정보를 모델링해서 상황 정보를 해서 지도화하는 거. 그래서 기지국 기반의 Cell ID fingerprint 삼각측량병, WLAN 기반의 WPS RSSI, WPAN 기반의 UW, Zigbee, 블루투스 이렇게 각각 나눠지네요. 기지국 기반, WLAN 기반, WPAN 기반으로 나눠서 다시 한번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Geofencing, 특정 구역을 통제하기 위한 거고요. 이번에 코로나랑 좀 관련이 있겠죠. Graphic fencing, Geographic fencing, 특정 구역에 대한 사용자 출입 현황을 알려주는 API다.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 Geofencing, 특정 지역을 원하는 사각형 범위로 만들어서 원이나 다각형으로 만들어서 가상의 울타리를 만들고 구역 내 사용자가 들어오거나 나가는 것을 알려줍니다. 위치 추적 시스템 핵심은 사용자 위치 파악이고, 즉 대상의 포인트보다 범위 내에 존재하는지가 핵심 가치입니다. 그래서 beacon하고 분류하면은 beacon은 블루투스 기반, geofencing은 GPS 기반, 기지국. 단거리 100m 이상 장거리, 단말기가 필요하나 이건 geofencing 필요 없습니다. 블루투스 불특정 다수하고 여기 더욱 정교한 targeting에서 쓰는 게 geofencing 방법입니다. 서비스 받기 위해 push 알람을 설정하고 고객 개인정보 동의 및 마케팅 수신 동의가 필요하고, 고객 개인정보 활용을 민감한 경우에 쏘아진 마케팅 홍수에서 정보의 피곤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